안녕. 이번에는 어, 하체 운동을 하면 좋은 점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야. 어, 하체 근육은 어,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근육 중에 가장 큰 근육이고, 어, 그리고 하체의 가장 큰 매력은 이게 굉장히 많은 포도당을 저장할 수 있어. 즉 뭐냐면 내가 먹은 음식들을 각종 이제 분해를 통해서 포도당을 하체에 많이 저장할 수 있지. 그렇다 보니까 계속 신진대사 활동이 굉장히 좋아지면서 포도당은 또 에너지로 쓸 수 있는 자원이기 때문에 내가 공부나 업무나 그리고 할 때 굉장히 좋은 컨디션 낼 수 있고, 그리고 하체 운동도 굉장히 힘들고 어 많은 또 에너지를 소모하다 보니까 체력도 굉장히 좋아져. 그리고 또 더 좋은 점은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은 조금 알 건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상체 사이즈나 이런 팔 사이즈나 이런 사이즈가 좀 성장하지 않는 느낌들을 굉장히 많이 받을 거야. 어, 그럴 때 이제 하체 운동을 나 같은 경우 일주일에 두 번씩, 아, 이틀에 한 번씩 진행을 하고 있거든. 그렇다 보니까 사이즈에 대한 크기도 어, 훨씬 뭐, 뭐 삼 일에 한 번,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정도 하는 것보다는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아. 더, 저, 또 더, 생각보다 더 좋은, 더 좋은 거는 이게 하체 사이즈가 커지고 신진대사 활동이 올라가고 이러니까 어, 굉장히 많이 먹고 있지만은 뭐 항상 그 체중을 또 유지할 수 있는 어, 체중 체중을 이렇게 굉장히 효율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또 좋은 방법이기도 해. 어, 그리고 제일 좋은 거 마지막은 이제 뒷모습에 자신감이 생긴다. 즉 뭐냐면은 어, 하체 운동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하체에 대한 라인도 잘 재미 아 라인도 잘 잡히고 무엇보다 엉덩이 힙업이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어, 남자로서 뒷모습에 굉장히 많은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. 어, 이처럼 하체가 나 같은 경우 일주일에 두 번, 아, 이틀에 한 번씩 진행하고 있어서 굉장히 좋은 점들을 말해봤는데, 어, 한번 정리하자면은 포도당 덩어리, 그리고 공부에, 공부나 업무나 할 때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바로 쓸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다. 그리고 하체 운동은 많은 에너지와 칼로리를 소모하다 보니까 체력도 좋아지고 어, 체중, 조, 체중 조절에도 굉장히 유리하다. 그리고 상체 사이즈나 다 같은 신체 사이즈가 크지 않을 때 어, 하체 운동에 대한 횟수나 늘림으로써 내 몸의 근육 사이즈를 더 효율적으로 키울 수 있다. 마지막으로는 어, 뒷모습에 자신감이 생긴다. 왜 힙업이 어마무시하게 되거든. 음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. 안녕.